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제 진짜 여름인가 봐요. 날씨가 너무 덥네요. 오늘 제가 요즘 일하는 학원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싶어서 그걸 영상으로 찍으려고 합니다. 같이 가볼까요? 우선 에어컨부터 켜고 오늘 첫 수업 듣는 친구들이 있어서 수업 준비를 먼저 하러 갑니다. <laughs> 차이디! <laughs> 오늘은 두 시에 상담 약속이 잡혀있고 세 시부터 일곱 시까지 연강이에요. 그래서 조금 피곤할 것 같긴 한데 지금 점심시간이니까 에너지를 많이 많이 충전해 놔야겠어요. 어떤 거? 이거?
그
얘 위에? 이거? 쓰네요. 딱! 이, 이거 배웠잖아. <laughs> 악보 읽는 거. 우리 제일 처음에 악보 구성을 좀 배울 거야. 선생님 여기 앞에 이렇게 영어로 써줘놨, 써놨어. 우리 얘기할 때 보면은 서론, 본론, 결론 이렇게 있잖아. 그것처럼 얘도 나눠놓은 거야. 제일 처음에 인트로 써져 있는 거는 뭘 것 같아? 제일 처음에 나오는 거? 서론. 노래 따지면 전주. 그 다음 여섯, 다섯 번째 마디부터 뭐 있지?
응. 하이햇 two four에 있지. One, two, three, four. 한번 해볼까? 이 세 마디? One, two, three, four. One, two, three, four. 잘했어. 그 다음 네 번째 마디에는 앞에 몇 박자 쉬어? 응, 맞아. 세 박자. One, two, three. 세 박자 쉬고 fill-in 어떻게 치는 걸까? 어, 맞아. 딱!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 거. <laughs> 나무늘보냐고. 어, 따, 따, 뚠, 따. 잘했어. 자, 이 속도로 우리 노래 한번 맞춰보자.
말하기도 전에 강의실로 합창 교수님 오신 때문에 긴팔 입고 오래 난 시작 동안에 넌 날
입으로 콩, 치, 따, 치.
했어요. 근데
선생님 안 들려.
콩, 치, 따, 치.
자, 선생님 같이 해보자. 같이 시작. 콩, 치, 따, 치. 오케이, 잘했어. 한 번 더 시작. 한준아, 인사해. 선생님 유튜브 올라갈 거야. <laughs> 응.
시작해요?
딴.
이렇게 가나?
여기 one까지 찍어줘야 돼. 딴, 따라란. 여기 반박 치는 거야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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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둘, 셋, 넷, 셋, 둘, 셋, 넷.
왜? 왜, 왜 여기서 일로 왔죠?
다 갔어.
왜 하나가 더 생겨났지?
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맞잖아. 하나, 둘, 셋, 넷.
아니 분명히 제 눈으로 보고 있었을 땐 이거 왜 이게 하나 더 나왔죠?
여기 뒷부분만 다시 해보자.
찍고 있어요?
응. 왜? 하고 싶은 말 있어?
아니요, 있는데 제 얼굴이 어떻게 나올까 궁금하네요.
<laughs> 이렇게 나와. <laughs> 이제 퇴근을 합니다. 얼른 집 가서 밥을 먹어야겠어요. 안녕. 제가 편집할 거니까 틀리셔도 돼요. 오, 진짜 잘하셨어요, 이번 거.
오케이, 잘했어.